찬상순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삼십팔에서 사십이 절 말씀 함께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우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는 주며
함께합니다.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서점에 가시지요? 서점에 가면 책들이 많습니다. 책들 중에 베스트셀러는 읽을만 합니다. 오래전에 베스트셀러를 쓴 경청이라는 책을 쓴 조신영 작가입니다. 근데 또 책이 나왔는데 이천팔 년에 나왔습니다. 이 자극과 반응 사이에서 존재하는 공간을 비유한 쿠션이라는 책, 육십칠 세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예요. 이 책에는 마음의 쿠션을 키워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일반 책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는 에이케이 셀프 그룹의 셀프 리더십 컨설턴트를 일하는 이름이 한 바로예요. 한씨, 이름은 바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처럼 살아요. 어떤 자극이 딱 오면 바로바로 반응하는 마음의 쿠션이 얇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병든 어머니가 있거든요. 또한 눈덩이처럼 불어난 빚과 또한 해체될 위기에 처해 있는 에이케이 그룹의 상황에서 너무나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한 줄기 빛이 임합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아왔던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할아버지 남긴 거대한 유산을 남기신 거예요. 그런데요, 할아버지가 한 바로에게, 손자에게 진정 주고 싶은 것은 유산은 보이는 물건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면을 아름답게 가꿔주는 좋은 마음의 쿠션의 방법이었어요. 마음의 쿠션이 좋은 사람은 어떤 절망적 상황이나 불쾌한 자극에도 즉각 반응하지 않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주도하여 마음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책에서 주고자 하는 것은 다른 데에서 자극이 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의, 생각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여러 가지 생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생각 중에 선택한 책임은 나한테 있어요.
여러분, 감정은 생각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냥 감정이 생긴 게 아니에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정이 있는 거예요. 이 부정적 생각을 선택하면 두려움과 불안의 감정이 밀려와요. 긍정적 생각을 선택하면 평안과 감사와 이 감정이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요, 감정과 생각의 선택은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 영어로 말하면 responsibility, 너에게 책임이 있는 거예요. responsibility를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responsibility. 그래서 스폰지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책의 부제는 스폰지의 능력이에요. 쿠션. Response plus ability. 그래서 선택하면 어떻게 해요? 자유를 갖는다는 거예요. 이 책의 이야기는 제가 딱 간추려서 말합니다. 선택을 잘하면 자유롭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른 선택으로 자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아무런 이 생각의 선택을 하지 않은 채 감정이 지배하는 대로 감정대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이 감정이 몰려오면 그 감정이 부정적인 생각의 물꼬를 딱 틔어서 더욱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게 되는 것이 보통 인간이에요. 그러기에 우리 마음의 쿠션, 다시 말하면 스폰지는 좋게 만들어서 상처를 받거나 상처를 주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마음의 쿠션을 두껍게 좋게 만들어서 누가 보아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쿠션이란 무슨 뜻일까요? 스폰지. 이 스폰지는 우리말로 말하면 방석입니다. 방석. 그럼 방석 안에 스폰지를 싹 빼봐요. 딱딱한 방석에 앉을 필요가 없습니다. 쿠션이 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쿠션이 좋으면 안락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쿠션이 좋은 걸 좋아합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은, 목사님, 저희 아내는 쿠션이 좋아요. 무슨 말이에요? 안기면 따뜻하대. 뭐 뚱뚱한 것도 있지만 쿠션 좋은 사람은 사람들이 좋아해. 여러분, 자동차 살 때도요, 돈을 왜 많이 들이고 좋은 차를 사는 이유가 뭡니까? 좋은 차는 쿠션이 좋아요. 승차감이 좋은 것이 쿠션이 좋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쿠션이 좋은 차는 피로가 덜합니다. 그래서 좋은 차는 땅에서 올라오는 요철의 반응을 덜 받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피로감이 더해요. 자, 오늘 말씀의 내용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가르친 순수한 예수님 말씀이에요. 산상수훈 오 장에서 칠 장 암송하면 좋습니다. 우리 암송해 보시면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살아 움직이는지 말씀이 내게 자꾸 말을 걸어와요. 근데 이 말씀은 참으로 어려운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이 제자가 아니면 이 말씀이 안 들어와요.
여러분, 이 제자들에게 말씀, 이 말씀 어려운데 이유가 뭐예요? 구약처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으면 얼마나 듣기 편하겠습니까? 야, 너 맞지 마. 맞으면 때려. 그러잖아요. 저 어릴 때 들었던 말이 그래요. 너 맞고 오지 마. 맞으면 때려. 이게 얼마나 편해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보복해라. 정말 듣기 편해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아무런 생각도 필요 없어요. 감정에 따라 살면 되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네 느낌대로 살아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정반대로 살라고 말씀하시요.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우리 마음에 쿠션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마음의 쿠션. 마음의 쿠션이 없는 사람은 자기를 다스릴 수, 절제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자기를 다스리고 절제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 나오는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과 행동으로 많은 상처를 줍니다. 자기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도 자기는 상처받기를 싫어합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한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게 한 것만 생각하면서 섭섭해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유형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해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쿠션, 이 아량을 베풀어 누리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말하는 오른뺨을 친다는 것은 나의 오른뺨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른뺨 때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뒤에 가서 때리는 거예요. 등 뒤에서. 그리고 하나는 상대가 앞에 있을 때는 손등으로 때리는 거예요. 오른뺨. 그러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 풍습에 의하면 손등으로 사람을 치는 행위는 최고의 인격 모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벌금이 자그마치 하루 일반 노동자의 일 년 동안 받은 급료와 거의 비슷했어요. 얼마나 벌금이 많은지 한 사람의 노동자 일 년 월급이 그 벌금이었어요. 여러분들 이같이 악한 자에게 인격 모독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에 화가 나서 그 사람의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야, 계급장 떼자, 한번 붙자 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런 어리석은 어려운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도 일어날지라도 복수하지 말고 오히려 왼뺨을 돌려줄 수 있는, 아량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쿠션 있는 사람으로 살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보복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이것은 이해가 잘 안 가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하라고 말씀해요. 그래야 진정한 우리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모독 당하면 이중 삼중의 보복으로, 모독으로 보복하는 세상이 이 세상 아닙니까? 어느 날 호텔 엘리베이터에서 술 취한 윈스턴 처칠을 보고 어느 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알고 보니까 주정뱅이였군요 라고 했습니다. 그때 처칠은 그 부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귀부인은 추녀입니다. 나는 내일이면 술이 다 깨지만 부인은 계속 추녀로 남아 계시기 바랍니다 라고 쏘아 붙였다고 합니다. 처칠이 거듭나기 전에 말해, 기도의 사람이 되기 전에 이렇게 쏘아 붙였대요. 우리는 이런 식의 인격 모독에 대한 복수를 농담으로 잘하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또한 이런 모욕적인 말을 서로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농담이라는 가면을 씌워놓고 상대방을 마음대로 복수하는 거예요. 이럴 때 얼굴은 웃고 있습니다. 근데 마음에는 상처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두고 보자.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앙심을 품거나 복수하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이런 뜻이 있어요. 재판에서 이웃의 속옷을 갚겠다는 사람은 빚을 이렇게 꿔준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 이 빚을 빌려준 사람이 가난한 사람의 돈을 받기 위해서 재판을 여는 거예요. 돈을 못 받으니까 재판으로 받겠다는 거예요. 재판에서 빼앗을 것을 없으니까 뭐예요? 속옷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곧 부자가 빚쟁이인 가난한 사람에게 있는 것을 마지막까지 또 빼앗고 빼앗는 장면을 연상시키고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옷에 통으로 짠 키톤이라는 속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약 이 미터나 폭이 넘는 일 미터 되는 모포형의 히마티온이라는 겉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속옷에는 키톤을 입고 겉옷은 히마티온을 입는 것이 그들의 복장입니다. 이 속옷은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이 통옷을 다 입고 다녔어요. 겉옷은 낮에는 옷으로 걸치고 다니다가 밤에는 모포처럼 깔고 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불처럼 덮기도 하는 옷이 바로 겉옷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든 옷이지요. 돈이 꽤 들었죠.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속옷을 빚값으로 빼앗아도 되지만 겉옷은 빼앗으면 안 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겉옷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가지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겉옷을 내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은 자기 권리, 비록 법적으로 보장을 받은 권리일지라도 그것을 완전히 내어놓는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법적인 권리라고 주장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땀과 눈물과 피를 쏟으면 그 사람이 감동을 받게 됩니다. 반드시 바뀌게 될 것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세 번째로, 누구든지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까지 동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윌터 윙크라는 성서신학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군인이 유대인에게 짐을 지게 하고 돈도 주지 않고 오리를 가게 하는 장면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곧 힘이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부려먹는 장면을 연상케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십리까지 동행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윌터 윙크라는 사람은 이렇게 주석을 달았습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였을 때 십리까지라도 가려고 하면 그때야 로마 군인은 오리를 억지로 가게 했던 자신의 잘못되고 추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 여러분에게 오리를 가자고 하면 어떻게 해든지 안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리를 가자고 하는 사람의 힘과 권력에 대항할 수 없다고 느꼈을 때 오리를 억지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스스로 자진해서 기쁨으로 오리를 더 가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물론 십리를 가면 그만큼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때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처음 오리는 내가 힘에 의해서 억지로 간 것이지만 나중에 오리는 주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내가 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오리라는 거예요. 이때 이웃은 자신 안에 있는 탐욕과 약, 악함을 발견합니다. 야, 내가 나쁜 놈이었네. 아이고, 내가 탐욕을 부렸네. 이걸 발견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주님께서 동행하심으로 오는 온갖 축복을 다 받습니다. 두 번째 오리에서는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이웃을 진정으로 만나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결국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은 마음의 쿠션이 좋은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제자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말씀 읽어볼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천천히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마음의 쿠션. 네, 죄송합니다.
아멘.
제가 급했나 봐요. <laughs> 마음의 쿠션을, 다시 말하면 아량을 베푸는 것이 좋은 사람은요, 숯불을 상대방의 머리에 피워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들어서 그를 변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원수를 하나님이 갚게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악한 사람이 원하는 대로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들여대고, 속옷을 가지고자 하면 사람에게 겉옷까지 주며 오리를 가져가는 사람까지 사람에게 심리까지 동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한 가지뿐이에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의 내면의 세계의 주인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나의 내면이 쿠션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오직 우리 주님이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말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마치 두 아들을 죽인 공산주의 그 사람을 양아들로 만들어 그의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준 고 손양원 목사님 같은 마음속에 영적인 쿠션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이 사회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모욕을 참는 것이 전도라는 거예요. 전도해 보세요. 우리 모욕합니다. 미쳤구만. 침 뱉기도 합니다. 발로 차기도 합니다. 그때 참는 게 전도예요. 여러분이 거기서 화를 내면, 소리를 지르고 나면 전도는 다 끝난 거예요. 후에 아무런 좋은 소리 해도 그 사람은 그때 그 감정 때문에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우리를 모욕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사람들에게 용서와 사랑으로, 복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인격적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이긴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세월이 지난 후에 그들이 우리를 이렇게 볼 것입니다. 다르게 볼 거예요. 저 사람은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 무엇이 정말 있다.
그 힘을 우리는 보여주어야 돼. 그래야 이 사회를, 이 사회와 있는 모든 기관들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자꾸 줄고 있는 거 아시죠? 한때는 천만이었어요. 지금은 칠백만 안 된대요. 정확하게 하면 칠백만 안 돼서 육백오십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 사회가 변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영적 쿠션, 아량을 베푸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영적 쿠션이 오늘 우리 마음에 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오리를 가고 다시 오리를 가는 동안에 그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사실 원수를 용서하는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원수를 용서하는 것도 힘든데 그 한 단계를 넘어서라는 거예요. 그 단계가 뭡니까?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멘할 준비하세요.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핍박하는 자를 위해 축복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자, 말씀 확인합니다. 자, 함께 붙여서 읽겠습니다. 살전 오 장 십오 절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을 함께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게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여러분, 이 말에 아, 아멘이시죠? 성도가 뭐예요? 성도는 거룩할 성자 무리도자입니다. 구별된 사람이 성도입니다. 세상에 가도 구별되는 게 성도예요. 신분이 다릅니다. 소속이 다르고요. 지위가 땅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다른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생각과 삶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되는 거예요. 인생의 목표와 목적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이 세상의 물결에 그렇게 떠밀려가는 사람 존재가 아니에요. 뚜렷한 목표를 향하여 세속을 거슬러 올라가는 힘찬 연어들처럼 역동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윤리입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오늘 본문을 수백 번 읽은 후에 그는 말했습니다. 교회가 천팔백 년 동안 깨닫지 못했던 것을 자신이 깨달았다고 고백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이 말씀이 자기에게 모든 것을 열어준 말씀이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자, 말씀이니까 따라해 볼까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여러분, 그것이 톨스토이가 주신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람과 기관에 대해서 일체 물리적인 힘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주장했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 모든 사람들이 형제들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화평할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말씀대로 도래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문호 톨스토이는 작품을 썼습니다. 촛불이라는 단편 소설을 만들었습니다. 러시아 시대 농노 제도에 성행하던 있을 때입니다. 악마 같은 감독 관리인이 있었는데 그 관리인은 횡포가 대단한 자였습니다. 이 사람에게 맞아 죽은 자도 수없이 많습니다. 쇠고랑을 채우기도 하고 또 농노의 아내를 빼앗아다가 자기 식모로 쓰기도 합니다. 누가 참다 못해 반항을 하면 더욱더 심하게 괴롭히는 것입니다. 더 횡포를 부립니다. 마침내 농노들 사이에 이런 공론이 떠돌았습니다. 그 감독을 잡아 죽이자. 야, 우리가 잡아 죽이자. 그러나 딱 한 사람, 미할리노프라는 사람은 반대하는 것입니다. 반대하는 이유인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악을 악으로 해결하는 법은 해결이 안 되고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으며 반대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을 잠시 보류하고 있었습니다. 부활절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절 되면 이 기독교 국가들은요 굉장한 축제입니다. 부활절은 다 쉬는 날이에요. 근데 이 부활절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관리인은 부활절에 농노들에게 일을 시킵니다. 마지못해 농노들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마일리 미하일로프는 한마디 불평도 없이 얼굴에 평안 가운데 쟁기질을 했습니다. 그는 그 쟁기 끝에 촛불을 켜놓았어요. 움직이는 쟁기 위에서 촛불을 켜놓은 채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은 세차게 부는데 그 촛불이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본 모든 사람들과 이것을 본 그 악한 감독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꺼지지 않는 촛불을 보면서 이 못된 감독이 내가 졌다, 저놈이 이겼다 하면서 말에서 뚝 떨어져 배가 터져 죽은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농토의 주인은 농노들에게 무리하게 일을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많은 고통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끝까지 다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차라리 당하는 것이 속편하고 낫습니다. 차라리 속는 것이 낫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믿음 위에 덕을 세우는 것이고 덕에 사랑을 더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바로 쿠션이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마음에 쿠션이 있는 믿음이란 들리는 말을 그대로 마음에 박아두지 않는 믿음이에요. 다윗이 아들에게 쫓겨서 피난 갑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부하들 삼백 명과 함께 하는데 물 건너에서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저주의 말을 합니다. 피를 흘린 자여, 비루한 자여, 돌도 던집니다. 그때 뭐라고 합니까? 왕이시여, 우리가 가서 저 개 같은 시므이를 복수하겠다, 죽이겠습니다 했더니 놔둬라 그래요. 복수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배신의 말을 들었지만 상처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모욕 앞에서도 침묵으로 그 말을 다 받아 흡수하셨습니다. 상한 말이 들려올 때 그 말을 곧바로 상처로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해석할 수 있는 믿음, 다시 들을 수 있는 믿음, 사람의 말이 나를 규정하지 하게 되어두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힘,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미래에 예비하신 축복을 주실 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대림절이 깊어가는 추워지는 이 날씨처럼 이 차가운 세상, 냉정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대림절 셋째 주일인 오늘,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 마음의 쿠션, 마음의 쿠션, 다시 말하면 아령, 우리말로 뭐예요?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우리말로 아량, 아량. 여러분, 아량을 베풀며 누리게 하여 우리 가운데 오신 사랑의 주님의 마음을 조금씩 닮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의 마음 아량을 달라고, 우리 함께 동성으로 마음의 쿠션 달라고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갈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말 저런 말 듣습니다. 그때마다 곧바로 반응하는 삶이 아니라 주 앞에 기도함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마음의 쿠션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아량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스폰지가 있게 하여 주셔서 다시 듣게 하여 주시고 다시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힘을 갖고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것들을 나눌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곧바로 반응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기도하며 천천히 말하는 쿠션이 있는 사람입니까? 주여, 내 마음에 쿠션을 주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마음에 공간을 주십시오. 내 마음이 편해지게 하셔서 다른 사람의 말을 다시 들을 수 있는 여유를 갖게 해주셔서 아량을 베풀어서 함께 누리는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